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 유신쇼 먹쇼 먹방, 에, 먹쇼 요정 케이에스님께서 신청해 주셨고요. 어, 원래 매운 바지락 칼국수 그리고 매운 시래기 돼지찜 두 가지 중에 고민을 해가지고 투표도 했는데, 어, 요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매운 시래기 돼지찜, 돼지고기찜까지 가야 되는데 너무 기니까 저는 찜을 할 때 그 국물을 좀 있게 해요. 국물에 말아먹는 걸 좋아해서 국물을, 아! 이게 시래기를 삶으면 약간 쌉쌀하거든요. 근데 애호박을 넣으면 달달합니다. 그래서 밸런스를 맞춰줘서 먹어보고. 자, 저는 지금 뭐 본인 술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신경이 안 쓰여요. 제 코가 석자기 때문에. 다 힘든 시기입니다. 힘을 내야죠. 먹고 힘을 내야죠. 자, 시래기부터. 음. 입에서 녹지요. 이게 원래 찜, 찜용 돼지고기라 통째로 있었어요. 근데 그걸 이제 삶은 다음에 먹기 좋게 썰었습니다. 와, 두께 좀 보십시오. 음. 보쌈용, 보쌈용 돼지고기라 아, 시래기 먹으려고. 저는 이 시래기 돼지찜을 돼지고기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시래기 먹으려고. 시래기가 입에서 녹아요. 음. No! 음. 이게 그 제주 흑돼지인데 냉동이에요. 그래서 싸게 할인해서 팔길래 사뒀는데 계속 안 먹, 예, 먹을 기회가 없다가. 음.
거제몽돌님, 오늘 분위기가 그렇게 시비 걸면 차단될 것 같은데 윈터님이 좀 미리 말씀해 주세요. 오늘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고. 맨날 똑같은 지적인데 상남자님이 맨날 왜 유신쇼 전화기가 두 시간 늦게 올라와요 이거 하는 거하고, 저 사람 맨날 왜 먹쇼 먹방할 때 소리를 내요? 마이크가 있잖아. 이거 얼마나 비싼 마이크인데 몇십만 원짜리인데. 응? 당신이 나랑 지금 둘이 식당에서 둘이 밥 먹고 있니? 아빠랑 엄마랑? 이건 방송이에요. 응? 아니 인터넷 방송 쇼를 보면서 소리가 나지 말라고 그러면은, 응? 아니 수십만 원 들여가지고 할부로 마이크 바꿔가지고 좋은 마이크 쓰고 있는데, 응? 릴리님 어서오세요. 아니요, 시래기 삶은 거 안 사고요. 얼린 거 깨끗이 씻어가지고 얼린 거를 샀습니다. 이 시래기 집 괜찮아요. 이 집으로 계속 사야 되는데 떨어지면. 음. 음. 윈터님이 좀 미리 분위기를 좀 알려주세요. 또 생각 없이 또 막 할 수 있으니까. 오늘 뉴커 홈페이지가 접속 장애가 있어가지고 지금 유신님이 힘듭니다. 가능하면, 가능하면 쓰잘데기 없는 드립은 치지 맙시다. 음. 사이트 운영하다 보면 별일이 다 있긴 해요. 별의별 일이 있는데 제가 늘 눈치를 강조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눈치만 있으면 욕을 덜 먹고 살 수 있다. 우리 방송에 눈치 없는 사람이 아직도 남아있어. 음. 음식 비주얼은 유튜브 뉴커 채널의 쇼츠에 찍어서 올렸거든요. 방송 전에 한 일 분 정도. 그 비주얼은 거기로 보시면 됩니다. 음.
먹쇼 준비하랴, 씻으려고 샤워하려고 방송 준비해놓고 홀딱 벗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접속이 안 된다는 거야, 뉴커가. 그래서 아, 홀딱 벗고 쉬지도 못하고 서버 회사에 문의, 문의글 남기고 막 공지 올리고. 아, 내 팔자야 진짜. 무엇을 위해 그렇게 겨우 씻고. 뭐, 뭐 잘 될 때는 고맙다, 잘 이용한다 이런 말 안 하잖아요. 뭐 안 되면 난리 나거든요. 유신님 안 돼요. 왜 안 돼요? 음? 무료 서비스인데 이 정도인데 만약에 유료 서비스 했으면 무슨. 음. 간이 잘 배겠어. 제가 예산시장에서 장사하면 대박 납니다. 음. 음. 시래기와 묵은지로 끝나죠. 아, 음. 고기를 오래 삶았더니 국물에, 국물이 다 안에 스며들어가지고. 아유.
어우, 서버 호스팅비도 적은 게 아닌데. 어우, 콜라를 먹었더니 아주 그냥 바로 소화가. 시래기 벌써 순삭입니다. 유신의 시래기 묵은지 사랑은 기본적으로 찜에는 된장하고 고추장이 들어가야 됩니다. 고춧가루도 들어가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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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아유. 음.
아우. 아우. 원래 햇밥 먹었다가 지금은 오뚜기밥으로 바꿨습니다. 아, 배불러. 고기 하나만 더 먹고. 음. 밥해서는 쌀도, 쌀도 있긴 한데 밥을 하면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밥솥이 작아서 오래 두면 맛이 없어져 가지고 특별할 경우 빼고는 어, 불규, 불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밥해서 먹는 것보다는 햇반이 훨씬 더 이득입니다. 쌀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떡할 것까지는 없고요. 조금 샀어요, 조금. 음. 무슨 쌀을 큰 푸대로 한 푸대 사는 것도 아니고. 쌀을 사는 이유가 쌀뜨물로 모니터를 닦으면 잘 닦이거든요. 아, 아우, 잘 먹었다. 어, 일단은 쌀 중에 가장 맛있는 거는요, 생, 아주 시, 그 신선한 쌀을 갓 지어서 먹는 게 제일 맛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햇반인데, 뭐 큰 차이는 없지만은 그래도 씨제이 햇반이 낫고, 그 다음에 오뚜기밥, 그 다음에 다른 즉석밥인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좀 예, 민감한 분들이 그걸 아, 아시는 거고, 가장 맛있는 건 솥밥이죠. 무쇠솥밥. 근데 그게 물 조절이나 이런 거 하는 게 힘들고 누룽지도 먹을 수 있고.
무쇠솥밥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가 압력솥밥. 네. 가스불이나 여기다가 하는 압력솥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냄비밥이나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한데 물 조절이 힘들어요. 밥솥밥도 나쁘진 않은데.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 먹쇼 요정 케이에스님이 신청하신 먹쇼 매운 시래기 돼지찜 클리어했습니다. 감사합니다.